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남 양산시에 있는 항산공원, 낙동강변에 있는 공원인데 참 좋은 곳입니다. 저는 그 항산공원의 항산정에 앉아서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수련을 하고 또 낙동강변 비포장도를 맨발로 걷는 지가 한 1년 반이 되었네요. 제가 이것을 녹음하게 된 것은 내 몸의 변화를 같이 공유 좀 할까 해서 녹음을 합니다. 이곳에서는 새들도 많고 스스로 자연이 아름다움을 전해주는 곳입니다. 아침이면 맑은 햇살이 떠오르고 공기는 티 없이 맑습니다. 여기서 내가 수영하고 있다는 자체만 해도 기쁘고 맨발을 걷는 것 자체도, 우리는 건강을 생각하면 몰라서 뭐 하는 게 모든 정보는 인터넷에 또는 유튜브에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건강 정보가 넘쳐 흐릅니다. 세상에. 정보가 몰라서 뭐 하는 건 아니죠. 대다수 실천을 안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런 세계로 바뀌게 된 것은 기의세계를 알고부터입니다. 우연히 2019년 정년을 6개월 앞두고 12월 달에 그 전에 공원 수련을 하다가 선생님한테 센터에 가서 겨울이니까 한 3개월 사게 하자 하는데 꼬시켜서 갔어요. 갈 때는 우리 공원 수련을 지도하는 선생님이 나를 데리고 갔지만 그 후 선택은 제가 했습니다. 가서 골도 현이 뭔가 적혀 있길래 보고 내가 선택을 했고, 그 후 많은 프로그램이 있길래 이건 뭔가 물어보고 제가 선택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다 마치고 마스터 과정만 남았는 겁니다. 그러나 얼마 전에 했던 광명 화살 수련을 받고 제 몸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매일 아침 또 우리 센터에 단사님 이렇게 원장님하고 1시간씩 보수 수련을 해주는데 너무 좋아요. 왜? 운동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꾸준히 해야 되는데 며칠 내가 탁 했다고 바뀌는 게 아닙니다. 우리 같은 몸은 거의 3년 이상 꾸준히 해야 조금 바뀌어요. 저는 1년 반 동안 남들이 3년 할 것을 1년 반 동안 몇 시간 했는가? 적게 할 땐 6시간, 많이 할 땐 8시간 이상을 꾸준히 하니까 병으로 가득 찼던 내 몸이 바뀌고, 세포들이 살아나고 또 수치들이 병원에 가니까 다 긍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전부 다 부정신이고 이래 놔두면 뭐 한다 뭐 한다 병이 뭐 어떻다 하면 전부 다 이랬는데 이제는 세포가 깨어나면서 내 몸이 뒤집어졌어요. 기쁨이고 축복입니다. 여러분도 그냥 하면 됩니다. 그냥 운동을 하면 수많은 구실을 댑니다. 핑계를 댑니다. 안 할 핑계를 많이 대는데 그냥 몸이 시키는 것을 잘 관찰할 줄 알면 그냥 하면 되는 거죠. 저도 옛날에 군생활 할 때 하면 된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늦게나마 하면 되는구나 하는 걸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조금 알아야 될 것은 제가 이런 단월드에서 수련하면서 뇌교육을 배웁니다. 뇌의 활용을 하는 운동을 하자. 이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뇌를 잘, 뇌의 가소성을 잘 활용하는 운동을 하게 되면 기의 세계 속에 빠져들어갈 수 있다. 그냥 우리는 순수의식 속으로 들어가면 순수해야 돼요. 사람이 의심을 한다든가 안 된다가 이렇게 불신을 하면 전혀 기의 세계에 들어갈 수 없어요. 기라는 것은 오감을 끊어야 됩니다. 생각도 끊어야 되고 강박도 끊어내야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것과 똑같이 스님들이, 큰 스님들이 내려놓아라 하는 것. 그게 뭘까요? 다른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무아의 세계. 그것은 기운의 세계에서만 가능하다 하는 것을 체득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많은 선택을 하게 되죠. 그러나 어떤 선택을 하는가가 중요합니다. 바른 선택을 하고 내 몸의 변화를 지켜볼 줄 알아야 된다. 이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지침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불신했던 아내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내 몸이 바뀌어. 의사의 수치가 말해주니까 허허 그래 되네 합니다. 정말 병백화점에서 하나하나 이제는 아프다 소리하고 뭐든지 돼. 이제는 넘을 치료할 수 있는 홍익인간으로서 거듭 태어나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또 스승님을 만나서 아, 내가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인연이라는 것은 서체도 인연이라 했는데 굉장히 많은 인연들이 수련할 때마다 나타나요. 그 작은 인연이 내 몸을 바꾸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을 잘 들어보세요. 4대 성인이 한마디로 했던 얘기를 잘 살펴보면 한 가지예요. 소크라테스는 직접적으로 너 자신을 알라라고 했고, 공자는 인의 사상을 주장하면서 죽을 때 내가 내 몸을 상처내지 않고 죽는다는 것이 효라는 것을 알았다. 그게 뭘까요? 우리 몸에 칼을 대거나 하면은 기운의 세계에서는 그걸 고칠 수 없다는 거예요. 다른 것은 다 고칠 수 있는데 태어난 것을 다 기운으로 되돌릴 수 있는데 우리 칼을 째고 잘라내면 기운이 그쪽에서 막혀버린다. 그걸 깨달았다. 그래서 4대 성인들이 대다시 공통점이지. 예수님이나 부처님이, 예수의 사랑이나 부처님의 자비심은 그러한 세계, 무한의 세계 속에서 깨달음입니다. 그래서 나도 여러분에게 기운의 세계를 맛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운의 세계는 어디에 있는가? 순수의식 속에 있다. 그 순수의식은 여러분이 다 지나왔어요. 나는 40년간 이상을 연구했어요. 이상의 삼차각설계도 시 제5호의 마지막 부분이 동심이여 동심이여 영원한 동심이여. 그가 왜 이렇게 외쳤는가 이제야 알게 됐어요. 동심이 바로 기의 세계입니다. 여러분이 기의 세계에 들어가면 어린아이처럼 순수의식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동심의 세계만이 신성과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의심을 하고 감정으로 또 생각으로 바라보면 절대 만날 수 없는 거예요. 여의 영혼을 만나려면 바로 동심으로 돌아가면 돼요. 그 세계가 바로 기의 세계이기 때문에 어린아이를 바라보면 그냥 즐겁고 한 마음이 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영국의 시인 워즈워스의 말을 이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아이는 어른의 아버지다. 아이는 신성을 갖고 태어났어요. 여러분도 이제 어른이 됐을 때는 그 신성이 죽어버렸다는 겁니다. 그 아이로 돌아가는 것이 여러분이 영혼을 깨우고 신성을 만나고 다시 태어나는 것이죠. 저는 매일 우리 딸내미가 손자를 하나 낳아 매일 제가 돌봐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주변에서 놀게 됩니다. 노는 모습도 보고 함께 같이 놀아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동심도 깨어나고, 아, 이것이구나. 여기서 그들과 같이 춤을 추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 영혼이 저절로 깨어나는구나 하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운 수련을 하면서 아, 그 말을 바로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은 넘이 만들어준 거예요. 약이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수많은 건강 보조식품이 만들어져. 그거는 글자 그대로 보조입니다. 제가 느낀 것은 여러분 스스로 단전에 기운을 채우는 것. 그걸 우리는 정충이라 하죠. 그러려면은 밥을 먹듯이 꾸준하게 해야 한다. 꾸준하게 3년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반 했습니다. 앞으로 1년 반을 더 하게 되면은 내 몸은 지금보다 훨씬 더 가벼워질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제가 느낀 것을 다 같이 체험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